아버지랑 스키장을 많이 다녔던 것 같은데.
아, 진짜?
네.
오, 잘 타요, 스키?
스키, 네, 좀 타는 편입니다.
근데 보드, 보드를 더 잘 타요?
스노우보드.
아니면 스키를 더 잘 타요?
저는 보드요.
그렇구나.
그래서 스키장에서 보냈던 기억이 나네요, 갑자기.
음, 그때가 몇 살 때?
어, 중학생 때부터 같이 타서 중학교 이 학년 때인 것 같아요.
음, 보드를,
네, 저는 폴킴 선배님의 휴가라는 곡을 선택했는데요.
어, 휴가.
뭔가 방학 생활 하면은 여행이 먼저 떠올라서 좀 뭔가 여행 갈 때 들었던 노래가 폴킴 선배님의 휴가라는 곡이 좀 어울린다 생각해서 골라봤습니다.
음, 음, 직접 여행,
차 안에서 많이 들었던 것 같고 뭔가 이 곡 들으면 진짜 어디로 떠나야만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곡이에요.
네, 그렇습니다. 뭐,
일, 수, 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아무튼, 네.